자, 이 그림의 제목은 치우천황이에요. 어, 이게 붉은 악마의 모티브가 됐다고 제 제자 중에 한 명이 그려달라고 그래서 제가 그 치우천황 인터넷으로 한번 봤거든요. 그 아기가 보여준 사진으로. 그랬더니 전쟁에 나가서 한 번도 진 적이 없다며. 엄청 집요한 집착이에요. 한 번 목표한 거는 반드시 하는. 살기가 정말 그렇게 돌 수가 없어. 그러길래 어, 멋있네? 어, 우리 민족이 어떻게 보면 정기라고도 할 수 있죠. 한번 목표물을 정하면 절대 포기 안 하고 가서 확 뺏고, 그리고 놀고, 그러면서도 정이 많고, 뭐 그런 우리 민족의 그 정기 마음 중에 하나인 그 집요한 집착 살기를 한번 그림으로, 눈으로 한번 표현해 보려고 표현했어요. 치우천황의 에너지, 붉은 악마의 에너지는 워낙 세니까 대작으로 그려봤어요. 큰 육십 호짜리 호수에다가 이렇게 쓰는데 눈이 이게 지금 <laughs> 제가 그린 눈 중에 제일 압도적으로 살기가 세고 뭔가 끈적끈적한, 한번 물면 안 놓는 그런 에너지가 담겨있죠. 그리고 이 눈이 살아있잖아. 보세요. 악마 같지만, 그리고 짐승 같지만 살아있는 야생의 눈이에요. 그렇지만 굉장히 아파. 음, 그리고 막 이렇게 어떻게 보면 징기스칸은 좀 더 속도감이 있다면 이건 속도감보다는 아주 집요함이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아픔과 이렇게 엄청난 그 집착 살기, 열살기가 느껴지죠. 뜨거운 열정 이런 것도 같이 느껴져요. 반드시 해내는 열정, 집념, 의지 이런 것도 느껴지죠. 그런 눈을 한번 그려봤어요. 그리고 그렇지만 이런 마음을 인정하고 다 쓰는 고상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제 에치아는 아주 정자로 딱 표현했습니다. 마지막 마무리로 치우천황입니다. 이 그림을 가져가는 아기는요, 이 에너지를 받을 거예요. 그래서 집요한 이런 집착 살기를 어, 세상을 위해서, 세상의 많은 아픈 아가들을 위해서 세상을 행복하게 하는데, 그리고 마음의 세상을 여는데 쓰라고 어, 그린 그림이에요. 그 집착 에너지에 딸려가고 자기가 뭐 어디다 쓰는지도 모르고 쓰는 게 아니라 그 집착을, 이 집착을 인정해서 멋지게 쓰기를 축복하는 그런 그림이에요. 그 이 에너지를, 치우천황의 에너지를 가져가게 됩니다. 치우천황이었습니다.